아니, 10개씩 가져가는 사람은 친척들 추석 때 주려고 그러고요.
아, 그런 걸 또 발명을.
뭐 하나, 둘, 그냥 다 사가요. 뭐, 거짓말 아니라, 이거. 아, 이걸 젠장, 저, 사모님, 깜짝이야, 실이 여기가 있네. 아, 실 때문에.
아이고.
이걸 요렇게 하면 돼요, 사장님. 바늘귀를. 그, <laughs> 카메라, 자, 한번 내가 끼워봐요.
뭐요, 이게. 아유, 깨봐, 여기 한번. 깨보라고, 이게.
예, 알았어요. 실을 한 손에 차고요. 바늘 군역을, 사장님, 바늘 군역을 이쪽에다 놓아야 돼. 여기다 놓고, 노란 거 눌러. 누르면 철사 나와, 요거. 그리고 바늘이 안 빠져야 돼. 이럴 때 실을 두 손에 찬 걸 사장님 철사에다 걸어. 이 자동으로 실이 껴서 나가는 거야, 이게. 봐요. 다시 봐요. 이거 지금 봐요, 다시.
아니, 이게 깨졌냐, 안 깨졌냐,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, 이게.
예, 봐요. 이제 노란 거 누르죠? 이거 철사 나와.
아, 그런 게 아는데.
바늘이 안 빠지죠? 그럼 실을 철사에다 걸어. 자동으로 이렇게 나가잖아요. 이렇게 껴서 나가는 거예요, 이렇게.
자동으로 이제 구멍으로 들어가 있다, 그 얘기 아니에요.
요거, 그렇죠. 예. 그리고 이걸로 바느질 해라 이거예요. 이거는 실 끼워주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. 이거 자방툴 바늘 끼고, 요거 실 자르고, 사장님. 그리고 이거 바늘 끼고, 그거예요. 다른 거 없어요. 세 가지가 돼요. 다시 한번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봐요.